옆쪽 셀프 소다타워에서 이용해 주시면 되세요.
오늘 가볼 곳은 메가박스의 돌비시네마와 더 부티크입니다. 말로만 듣던 돌비시네마 어떨지 기대가 되더라고요. 전체적으로 분위기랑 시설이 진짜 좋았어요. 정말 넓고 좋죠? 압도적입니다.
일단 장점으로는 화면 선명도가 굉장히 선명하고요. 일반 상영관에서 상영되는 그 블랙 화면과는 다르게 더 그 다크한 블랙, 그러니까 더 진한 블랙을 실제로 스크린으로 느껴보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돌비 애트모스 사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백이십팔 개의 채널에서 이제 사운드가 이제 송출이 되면서 이제 어느 좌석에서도 굉장히 좀 선명한 그런 음향을 직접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. 국내에서 지금 네 번째로 이제 오픈한 돌비 시네마 상영관인데요. 일단 뭐 국내 지금 최대 크기이기도 하고 경기도권 외에 지금 충청권 그리고 기타 아랫지방까지 다 저희 돌비 시네마를 많이 이용하는 것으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.
와, 진짜 여기 사운드가 그리고 스크린 크기에서 압도가 되고 소리가 진짜 압도가 되니까 어, 영화관 진짜 최고예요.
I go through your iPad looking for
이곳의 또 다른 킬링 포인트는 메가박스 더 부티크. 분위기 좋은 곳은 사진으로 남겨줘야죠.
Go back to the place we met, start this up a second time. You're living in a past life, twenty-five. All your friends are verified, acting like the first
어, 일단 좀 프리미엄관으로서 일단 뭐 되게 소규모로 이제 관람이 가능하신 상영관이고요. 이제 리클라이너 좌석을 적용해서 편하게 누워서 관람하실 수 있고, 그리고 저희 웰컴 드링크와 그리고 슬리퍼 등 지원이 돼서 이제 좀 더 다른 타 상영관보다 더 쾌적한 관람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상영관입니다.
You were just a downtown socialite, ship I pass on summer night, shadow that I can't define. Turn into a gaslight, kerosene, love that felt like seventeen, hurt me till I feel alive.
메가박스 대전 신세계 아트앤사이언스, 저는 자주 이용할 것 같아요.
Swear to God, do you call him? Isn't it strange how we're strangers again?